할 일 삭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리스트 쪽에서 리스트가 작성은 조금 너무 기니까 접어둘게요. Write page 접어두고 리스트에서 이제 저는 이거를 나눌 겁니다. To do list item 분리를 좀 해줄게요. 그리고 키는 todo.id, 우리 이것도 많이 했었죠? 그리고 todo도 넘겨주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여기 위에다가 function todo list item 요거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다음 todo 받고, 자, 좋습니다. 그 다음 return 이제 붙여넣기를 하고 이 안에 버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삭제. 자, on 클릭을 하면은 이제 요거부터 물어보는 거예요. confirm. 그래서 backtick 달러 중괄호 todo.id 번 할 일을 삭제하시겠습니까? 이게 만약에 참이다. 그러면 이제 todos state 여기 없죠? 불러올게요. Const use const todos state. 자, 여기 안에 있는 remove to do by id 너무 기니까 여기서 좀 내릴게요. 자, id하고 이제 todo의 id를 줄 겁니다.
이제 remove to do by id가 없잖아요. 그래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위로 올려주셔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to do, to do, to do. 어? 어라? 근데 얘가 왜 나와있지? 어? 잠시만요. Add to do. 아, 그쵸. 요거죠, 요거. 자, 여기 밑에다가 이제 const remove to do by id, 다음 id 그래서 const index 찾아야겠죠? index는 find index by id한테 맡길 겁니다. id 주고 얘가 판단하는 거는 만약에 요 인덱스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이제 없다는 거니까 return 해주고, 그다음 있다면 new todos 해서 todos 점 filter죠. 필터. 그래서 element 안 쓸 거니까 underbar 처리해주고 인덱스에 가져오고, 자, 인덱스랑 저 가져온 인덱스랑 겹치니까 underbar index래요. Underbar index. 자, underbar index랑 다른 것들, 같지 않은 거. 아, 그쵸. 같지 않은 것들만 나한테 모여라. 그거죠. 그리고 set todos new todos. 자, 그다음 얘도 없으니까 find const find index by id. 네, id 받고요. todos 점 find index라는 게 있으니까 todo 점 id랑 이제 id랑 똑같은 거 찾아서 주면 되겠죠. 그 다음 remove to do by id 만들었으면 여기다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이제 내려와서, 내려올 필요 없죠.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22 넣어줘. 자, 이제 여기는 confirm이 그냥 쓰면 안 되죠. 원래 코드펜이나 뭐 다른 데서는 써도 될 거예요. 그냥. 근데 이게 리액트에서는 이거를 window라고 붙여주셔야 됩니다.
지금 삭제 버튼 보이시죠? 근데 버튼이 버튼 같지 않으니까 일단 클래스를 좀 추가해 줄게요. btn 이게 있었나? 아, 그냥 btn만 할까요? btn, btn, sm. 근데 이게 어라? btn. 어허? 이상하네요. 자, 윈도우 confirm class name btn 두 개밖에 없죠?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볼게요. 이상하네. 삭제하시겠습니까? 우클릭. 아, 여기서 제가 이거를 하나만 썼네요. 두 개 써야 됩니다. 아, 이게 왜 이럴까요? 뭐 warning이라 뜨면은 이해를 할 텐데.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뜨나요?
네.
그럼 코드에 문제가 있다는 거겠죠? 좀 한번 찾아봅시다. index, underbar index. 다른 것들은 return find to this find by index.
아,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하나 해줄게요. 만약에 todo의 아이디가 하나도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방어막식으로 todos.length가 0이 만약 맞으면은 그냥 0으로 해주고 있으면은 id로 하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기본값. 그다음 계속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프론트 ID. 요것 때문인가? 그냥 이렇게만 해볼까요? ID undefined meeting ID. 분명 버튼 넣기 전까지는 이게 잘 됐죠? 근데 버튼을 넣고 나서 onClick을 빼볼까요? 네. 삭제. 왜 todo의 아이디가 안 되는 걸까요? 정말 이상하네. 아이디 잘 받고 잘 넘기고. 죄송해요. 제가 앞에 요거 안 넣었습니다. 요거. 요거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죄송해요. 요거 깜빡했네요. 요거. 이래야지 함수가 제대로 잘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삭제를 하면은 삭제, 삭제, 작성하고 그 다음 삭제. 이제 잘 되죠. 요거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넣는 걸 깜빡했네요.
자, 그 다음 class name, 아까 class name btn btn sm. 안 넣나? 똑같나? 아, 조금 작아지긴 하네요. SM까지 넣을게요. 이렇게 삭제. 이제 아이디가 없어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